안녕하십니까. 지비에이 농업뉴스입니다. 농촌진흥청이 청년 농업인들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기 위해 적극적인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승돈 농촌진흥청장은 지난주 경북 지역을 방문해 청년들과 소통하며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맞춤형 지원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승돈 신임 청장은 지난 십팔 일과 십구 일 경북 영천, 칠곡, 구미를 잇따라 방문하며 청년 농업인들과의 소통 행보에 나섰습니다. 먼저 영천시 대창면의 복숭아 농장에서 청년 농업인 단체 사일치 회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현장에서는 벼, 복숭아, 포도, 참외 등 다양한 작목을 재배하는 청년들이 참여해 고충과 필요한 기술 지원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 청장은 귀농 초기의 막막함과 정보 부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기술 교육과 농업 경영 컨설팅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십구 일 경북 칠곡군의 꿀벌나라 테마공원을 찾아 이천이십육 년 기술보급 블렌딩 협력 모형 시범사업 운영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 농업기술센터를 중심으로 연구와 민간 협력을 통해 기술을 보급하는 프로젝트로 칠곡군은 칠곡 허니웨이 사업을 통해 천연 벌꿀 검사 시스템과 스마트 양봉 기술 등을 지원받습니다. 같은 날 구미시 해평면의 한우 번식우 시범 농가를 방문해 한우 수태율 향상과 송아지 관리기술 보급 현황도 확인했습니다. 이에 앞서 경북농업기술원을 찾아 지역 당면 과제를 살피고 농업 현안 해결을 위해 중앙과 지방 농촌진흥기관 간 연구 및 기술 보급 협력을 강화하는 데 힘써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기술원은 십오 일 경북치유농업센터에서 대구 경북 지역의 정신건강 전문요원 이십여 명을 대상으로 마음챙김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정신건강 전문 인력의 직무 스트레스와 번아웃을 예방하고 치유농업을 활용한 정신건강 증진 서비스의 확산을 목표로 마련됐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은 허브테라피, 치유 정원 산책, 싱잉볼 명상 등으로 농업농촌의 다양한 자원을 활용해 지친 심신의 휴식과 회복을 돕는 내용으로 구성됐습니다. 또 느린 산책, 호흡 명상, 원예 활동 등을 통해 자연과의 교감을 경험하며 도시 생활에서 느끼는 긴장감을 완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을 마치고 설문조사와 함께 효과 분석을 실시한 결과 심리적 안정감을 통한 치유농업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기술원은 치유농업 대중화를 위해 팜테라피, 치유음식, 반려식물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는 한편 생활습관 개선, 마음챙김 등 예방형과 인지 건강 개선 등 특수 목적형 대상자 맞춤형 서비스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을 앞두고 기술원은 지역 특색을 살리면서 가성비와 가심비 모두 잡은 추석 선물 세트 삼십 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원은 추석을 맞아 노란 참외, 초록 멜론, 빨간 대추 등 경북의 대표 작물을 활용한 가공품으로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잡은 추석 선물 세트 삼십 종을 선별해 홈페이지와 다양한 매체를 활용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성주의 꿀 참외떡, 구미의 멜론빵, 영천의 흑보리 현미칩 등 과자와 떡류부터 의성의 유기농 마늘 고추장, 경산의 대추 약추까지 경북의 다채로운 색과 맛을 담은 제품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선물 세트는 만 원대의 실속형 상품부터 고급 한과, 프리미엄 장류, 막걸리와 잼 세트까지 다양하게 구성됐습니다. 특히 최대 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진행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풍성한 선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제품 정보와 구매처는 경북농업기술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바로 판매처로 연결됩니다. 한편 기술원은 지역 농식품 산업 활성화를 위해 백삼십여 개 소규모 가공 경영체를 육성하고 열여덟 개 시군 농산물 종합가공센터를 통해 맞춤형 기술 지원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구월 넷째 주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